오, 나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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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죠, 형님들. 나왔짱. 자, 조던니, 지금 나왔습니다. 지금 우버디어 소환이 됐고요. 오케이. 좋았짱. 아, 여기서부터는, 여기서는, 여기. 자, 제거 마수어. 스마이트. 오케이, 가자. 나 순간 죽는 줄이요? 수업을 안 하고 왔었구만. 자, 수업만 하면 아주 개꿀이죠. 자, 그냥 뭐 3초 만에 컷. 3초 컷. 어우. 자, 깔끔하게 우버디어 썰었습니다. 지금 아메리카 서버에서 지금 다른 분들이 조던링을 팔아가지고 지금 소환이 됐는데, 이거는 뭐 서버 전체로 나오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어디서 만약에 뭐 이런 우버 이벤트 같은 걸 한다 그러면 그 서버에만 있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패치 후 첫 번째 우버, 자, 과연 어떤 수치가 나와가지고 우리 형님들 오늘 또 잠 못 자게 할지, 자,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바로 한번 까볼게요. 자, ladder 첫 우버 갑니다. 으뜸이야? 11, 10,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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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뜬다, 튀어! 제가 직접 한번 가볼게요. 아, 또 깨알가 저기 있네요. 오케이. 아, 예. 예, 죽는 것도 제 전문이고, 한번 죽었고요. 아우, 빡세네. 예. 오케이. 아, 작은 부적. 또는 제가 한번 오픈을 시원하게 해서 또 우리 형님들 또 눈과 귀를 또 즐겁게 또 해드리는 이런 영광. 그러면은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15, 20, not bad, nothing better. 이쪽에 또 소환을 하셨을 것 같아요. 오케이, 딱 있네요. 오케이, 이런 거 잡는 거는 제 전문이니까요. 어우, 예, check it out. 튀어! 우리 영재 형, 얼마나 영재일지, 수재일지. 18, 10, 튀어! 18, 10, 튀어! 쌍욕에, 이거 무슨 욕이에요? 잠깐 다시 한번 볼게요. 18, 18, 튀어! 자, 오케이. 아우, 아니에요. 아우, 얼마나 좋은 수치가 나올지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10, 14, 9, 튀어! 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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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최하급 나왔쩡.